요즘 결혼 커플링 하나로 간소하게 준비하는 신부님들 많으시죠? 하지만 시부모님의 마음은 다릅니다.
며느리에게 일 캐럿 다이아몬드 하나는 해주고 싶어요.
왜 다이아몬드일까요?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. 변하지 않는 가치, 가족으로 환영하는 상징, 평생 간직할 기념품. 존폴에서는 우신 지아이에이 감정서를 사용해 삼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가능합니다. 합리적인 랩 다이아몬드. 다양한 모양의 다이아몬드를 천연 대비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해 가성비가 있습니다. 순금 예물. 다이아가 아니더라도 순금을 예물에 넣어주시기도 합니다. 오십 년 전에도 오십 년 후에도 다이아몬드는 변함없이 사랑받습니다. 결혼식이라는 단 한 번의 순간, 가족이 공식적으로 함께 되는 자리에서 반짝이는 일 캐럿 다이아몬드가 주는 의미는 다른 어떤 선물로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. 올해 결혼을 앞두셨다면 그 마음을 다이아몬드에 담아주세요. 존폴쥬얼리가 시부모님의 그 진심을 가장 아름답게 완성해드리겠습니다. 일 대일 맞춤 다이아 상담 가능하며 종로점, 청담점 두 군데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예산과 취향에 맞는 제안. 특별한 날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드립니다.